어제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요, 어제 베드로를 책망하고 이신칭의와 우리가 잘 아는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을 바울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하셨는데, 오늘은 또다시 베드로를 향한 책망이 아니라 갈라디아 사람들을 향해서 책망하고 있습니다. 저는 첫 말씀이 1절 말씀에서 훅 제가 눌렸거든요. 눌리기보다는 제가 도전이 됐는데, 우리가 1절 말씀을 한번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어리석도다 갈라디아 사람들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이 너희 눈앞에 밝히 보이거늘 누가 너희를 꾀더냐. 1절부터 5절까지 의문문으로 이렇게 시작되지만 사실은 묻는 게 아니고 강조하기 위한 거죠. 근데 어리석도다 이 말이 저는 확 와닿았습니다. 딴 게 아니라 영어 성경을 보니까요, foolish, 이 바보들아 이러더라고요. 뭐지? 바보들아. <laughs> 그리고 다른 버전에 보니까 oh foolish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바보들아. 근데 바울의 마음이 조금 제가 묵상하면서 와닿았습니다. 저희가 정말 예수님의 사람으로 키우기 위한 이 학교가 어느 날 하나님이 저를 이제 다른 곳에 보내셨는데, 이 학교가 다른 형태로 하나님의, 저희 학교에 그래서 모토는 딴 게 아닙니다. 예수님이 학교 얘기를 자꾸 해서 죄송한데요. 오늘 묵상의 말씀과 연관이 돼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저희 학교는 예수님이 답이 아닌 학교가 아니고요, 예수님만이 답인 학교거든요. 마치 갈라디아 사람들에게 복음만이 그들을 의롭게 하고 복음만이 구원할 수 있는 건데, 그렇지 못한 다른 복음이 들어왔을 때 바울이 안타까운 것처럼, 저도 만일 학교를 떠났는데 다른 교장 선생님이 오시든 다른 선생님들이 오셔서 이 학교에 세운 하나님의 지지와 다른 것들이 전해진다면 안타까울 것 같아요. 여기 학교를 세우신 우리 2012년 9월 달에 세우신 우리 박연희 권사님 교장 1대 초대 교장 선생님이 계세요. 저는 항상 이 권사님 학교를 위해서 정말 기도 많이 하시거든요. 보면서 그때 하나님 주신 지지대로 가고 있는가 사실 두렵고 떨림으로 매일 권사님 교장 선생님을 뵀거든요. 어떻게 잘 가고 있나요? <laughs> 그런 것처럼 바울이 그런 것 같습니다. 끝없이 갈라디아 사람들에게 바울이 처음으로 이방 교회를 세운 게 안디옥 교회였죠. 그 안디옥 교회에서 선교사를 파송하게 됐는데 인간적인 생각이 아니라 성령의 이끄심에 의해서 말도 안 되는 파송을 합니다. 안디옥 교회의 담임 목사는 바나바였죠. 담임 목사님과 저 말단에 그때 바울의 존재감은 거의 없었는데 바울을 파송합니다.
만일 우리 교회에서 선교사를 파송한다고 우리 정갑신 목사님과 저 말단 누굴까요? 말단이라니까 좀 이상하네요. 그런 우리가 기억도 못하는 전도사님을 보낸다면 여기 찬성하시겠습니까? 근데 그걸 보면서 끝없이 교회도 선교도 하나님이 하신다는 것 같아요. 그런 하나님이 하신 부분을 바울이 가서 첫 선교지로 간 곳이 갈라디아 지역이었습니다. 그 갈라디아 지역에서 간 게 바울이 갈라디아에서 말하는 건 끝없이 예수 그리스도만이 복음의 유일한 길이라는 것을 말하고 있잖아요. 근데 그 은혜의, 그 복음의 수혜자가 바울 같아요. 끝없이 자기 열심으로 많은 예수를 믿는 사람들을 죽이기까지 했잖아요. 스데반을 순교 현장에 바울이 있었잖아요. 물론 사울이었죠, 그때는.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다메섹 도상에서 만나고 예수님을 믿음으로 그는 구원받고 자기가 정말 예수님의 증인이 된 거죠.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처럼 예수님의 증인이 되어 그들에게 갈라디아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할 때 오늘 말씀처럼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이 눈앞에 밝히 보이고 그들은 아멘 아멘 하고 화답하고 예수님을 복음을 받아들였거든요. 그런데 바울이 갈라디아 지역을 떠나온 지 2년이 지났는데 또 다른 복음이 전해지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는 것만이 구원을 받을 조건이 아니다. 충분 조건이 아니다. 율법의 행위와 때로는 할례가 필요하다는 부분이죠. 그러니까 바울이 이렇게 말하는 거죠. 어리석도다. 이 바보들아 이러죠. 근데 여기에는 바울을 통한 하나님의 사랑이 담겨 있는 것 같아요. 끝없는 사랑. 바보들아 한다고 미워서 바보들아 하지 않잖아요. 그런 하나님의 마음이 들리는데, 그리고 끝없이 사실은 두 번째, 세 번째 계속 질문 형식으로 하지만 그들에게, 갈라디아 사람들에게 복음이 전해진 것은 율법의 행위가 아니라 끝없이 성령을 통한 믿음이잖아요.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인데 그것을 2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2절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다만 이것을 알려 하노니 너희가 성령을 받은 것이 율법의 행위로냐 혹은 듣고 믿음으로냐. 질문이 아니라 너희가 듣고 믿음 아니냐 이 말인 거죠. 그러면서 3절에 또 이렇게 말씀하고 있거든요. 3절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가 이같이 어리석으냐? 성령으로 시작하였다가 이제는 육체로 마치겠느냐. 성령으로 믿음으로 구원을 확신하고 아멘 아멘 하던 너희들이 이제는 육체로 다른 복음으로, 그러니까 율법의 행위로 할례로 너희들이 구원을 받겠느냐.
그건 말도 되지 않지 않느냐, 이 바보들아 <laughs> 이러는 거죠. 죄송합니다. 아침부터 바보들아 했는데 이래야 실감이 나실 것 같아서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4절에는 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가 이같이 많은 괴로움을 헛되이 받았느냐? 과연 헛되냐? 율법자들이 말하는, 유대주의자들이 말하는 율법의 행위나 할례로 구원을 받는다면 그동안 너희들이 지금까지 쌓아온 그 믿음의 수고, 여러분 갈라디아 사람들에게 그 믿음을 전해주고자 한 많은 수고들이 헛된 거냐, 이 말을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5절에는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에게 성령을 주시고 너희 가운데 능력을 행하시는 이의 일이 율법의 행위에서냐 혹은 듣고 믿음에서냐. 끝없이 말하는 거죠. 듣고 믿음 아니냐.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우리가 그냥 율법의 행위를 한다고 성령을 통해서 우리에게 믿음을 주신 거냐. 그건 아니지 않느냐. 끝없이 한탄하며 말하는 바울의 외침이 사실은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아니 저를 향한 외침 같았어요. 그런데 이 말씀을 보면서 왜 갈라디아 사람들이, 물론 바울의 인연이란 부재도 있고 여러 가지 연약한 부분이 있지만 왜 그랬을까 간감히 곰곰이 묵상을 하는데 어떤 선교사님의 말씀을 하나님 듣게 하셨어요. 요즘 청소년들에게 세계 열방을 다니면서 청소년들을 세우기 위한 사역을 하시는 다니엘 김 선교사님이 계세요. 예수 세대 운동이라는 운동을 하시는데요. Jesus Generation Movement의 대표이시기도 한데 그분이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사람에게는 두 종류가 있답니다. 물론 여러 가지 종류가 있겠죠. 근데 이분이 말씀하시는 거는 이거였어요. 우리 자신에게 오늘 저 자신에게도 묻고 싶은 말인데요. 첫 번째는 종교적인 사람이 있고 두 번째는 복음적인 사람이 있답니다. 근데 무신론자들은 종교를 가지지 않았지 않느냐 이러는데 그분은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무신론자들이 참 말도 안 되는 거다. 저도 때로는 한때는 아무도 믿지 못하겠다. 근데 제가 믿었던 건 제 자신이었죠. 자신이 하나의 종교의 대상이 되는 거죠. 그런 것처럼 그분은 종교적인 사람과 복음적인 사람이라는데 이분은 종교를 이렇게 정의하더라고요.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종교는 무엇이냐면 삶의 중요한 질문에 도움을 줄 수 있는 누군가, 어떤 대상이라는 거죠. 그리고 어떤 것이라는 거죠. 때로는 알라가, 석가모니가, 때로는 예수님조차도 종교의 대상이 우리에게 어떤 질문을, 우리가 필요한 유익이나 질문을 주시는 그런 누군가가 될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이 종교는 또한 우리의 어떤 유익을 채우기 위해서 돈이나 우리 아이들 고민하고 있는 대학교나 입시나 성공이나 지위나 이런 것도 하나의 종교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이 종교적인 사람들의 특징이 하나 있대요. 공통적인 특징. 우리 이상민 목사님도 새벽 예배 때 말씀하셨죠. 이들의 특징을 종교의 등식, 종교의 공식이라고 하는데 딴 게 아니라 give and take랍니다. 주고 받는 것. 그러니까 내가 착한 일을 해야 천국에 가고 내가 많은 일을 좋은 일을 많이 해야 내가 복을 받는다는 거죠. 그 중심이 사실은 종교는 끝없이 나 중심인 거죠. 반면에 복음적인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요, 나의 어떠함과 전혀 상관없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죠. 마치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성가 가사처럼 나를 지으신 이가 하나님이고 나를 부르신 이, 나를 구원하신 분이 하나님이시고 나를 이곳에 보내신 분도 하나님이라는 거죠. 나의 나 된 것이 하나님이기 때문에 이들의 중심은 끝없이 하나님의 중심의 사람이라는 거거든요. 근데 저는 곰곰이 묵상해 봤습니다. 과연 여러분은 어떤 사람인가요? 종교적인 사람인가요? 안 그러면 복음적인 사람인가요? 저는 솔직히 제 자신을 들여봤을 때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제 안에 종교적인 속성이 있고 어떤 때는 복음적인 속성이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 좀 말씀을 듣고 기도를 하면 복음적인 사람이 됐다가 아이들의 하는 모습이다, 우리 아이들도 있는데요, 보면 그래 잘해야 되는데 저래가 되겠어? 약간 그런 행위가 우선되는 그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그런데 끝없이 우리 마음 안에 두 사람이 나누어지는 게 아니라 우리 마음 안에 두 마음이 있는 것 같습니다. 끝없이 종교적인 마음, 복음적인 마음. 사실은 그들의 갈라디아 사람들의 종교적인 연약한 마음 가운데 거짓 교사들이 들어온 거죠. 유대주의자들이 들어온 거죠. 근데 우리 또한도 그렇게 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끝없이 잠언 4장 23절인가요? 이렇게 말씀하시죠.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고 하시죠. 왜? 생명의 근원이 이 마음에서 난다고 하시죠. 근데 이 마음을 지키는 방법을 하나 팁을 가르쳐 드리면 우리 아이들과 늘 나누는 게 있습니다. 바보야에서 저는 핵심을 찾았는데요. 저는 우리 아이들에게 늘 하는 5가지 글자가 있는데 오예 그 바보거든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자. 우리의 삶의 방향이, 우리의 중심이 예수님을 바라볼 때 끝없이 우리 안에는 종교적인 그런 속성이 나올 수 있지만 복음적으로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내가 살아가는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 주신 은혜로 내가 살아갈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도 가끔 생각날 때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예 그 바보.
진짜 하시는 분이 있는데 감사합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자. 이 말씀은 딴 게 아니라 히브리서 12장 2절 말씀을 근거하고 있거든요. 히브리서 12장 2절 말씀에는 이렇게 나와 있죠. 뭐라고 나와 있나요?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우리가 끝없이 예수님을 바라볼 때 사랑하는 사람을 늘 바라보면 그 사람과 닮아간다잖아요. 외형도 닮아가고 성격도 닮아가고 그동안 새벽 예배를 안 나오던 아내가 지금 저기 앉아 있는데요. 둘이를 보면 저희가 만난 지 30년 됐는데 많이 닮았다고 해요. 물론 아내는 기분 나빠할지도 모르지만 저는 기분이 좋더라고요. 정말 닮아가듯이 우리가 주님을 계속 바라본다면, 24시간 주님을 바라본다면, 물론 잘 때는 바라볼 수는 없지만 주님이 우리를 바라보고 계시겠죠. 그러면 우리가 주님을 닮아가고 끝없이 복음적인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면서 오늘 바울을 통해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믿음을 오늘 드러내세요. 아브라함이 율법의 행위로 의롭게 된 게 아니잖아요. 창세기 15장 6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아브라함이 여러 가지 할례를 하고 여러 가지 선행을 하고 하나님의 기쁘시게 하는 그런 행위를 통해서 의롭다 여기신 게 아닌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 6절에는 이렇게, 6절과 7절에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6절 7절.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정하셨다 함과 같으니라. 그런즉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들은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을 알지어다. 아멘. 그리고 아브라함이 사실은 이 의로 여겨졌을 때가 할례받지 않을 때였거든요. 그걸 로마서 4장 10절 11절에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런즉 그것이 어떻게 여겨졌느냐? 할례시냐 무할례시냐? 할례시가 아니요 무할례시니라. 그가 할례의 표를 받은 것은 무할례시의 믿음으로 된 의를 인친 것이니 이는 무할례자로서 믿는 모든 자의 조상이 되어 그들도 의로 여기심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이방을 향한 하나님의 정하심이죠. 이방인들은 할례받지 않았잖아요. 물론 예레미야서를 통해 마음의 할례를 우리에게 주셨죠. 성령을 통해 우리는 마음의 할례를 받은 자들이죠. 사실은 외적인, 근데 이 유대주의자들은 끝없이 육체적인 할례를 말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정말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들은 아브라함의 자손, 혈통을 지나서 믿음의 계보를 잇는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는 거죠. 우리 모두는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리고 또 8절과 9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또 하나님이 이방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로 정하실 것을 성경이 미리 알고 먼저 아브라함에게 복음을 전하되 모든 이방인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믿음으로 말미암는 자는 믿음이 있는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느니라. 아멘. 이 말씀을 확정하고 계시죠. 하나님이 이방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로 정하실 것. 어제 이성범 목사님이 조금 말씀하시다가 말씀 못하시죠. 오, 시간이 벌써 됐는데 저도 시간이 벌써 저렇게 됐습니다. 어제 그 말씀은 사실은 이성범 목사님 말씀처럼 한 4일은 설교하셔야 된다고 했는데 안타깝게 마무리를 하셨는데요. 그 말씀처럼 하나님이 이미 예정하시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로 정하실 것, 이방인들을. 우리가 육체적으로는 이방이잖아요. 그죠? 그리고 믿음으로 말미암는 자들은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느니라. 이 복은 어떤 복인가요? 물론 아브라함처럼 기업을, 자식의 복, 땅의 복, 이런 복도 있지만 우리에게 주시는 복은 딴 게 아니라 이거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 것. 아멘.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시라는 거죠. 다른 길은 없다는 거죠. 근데 예수님은 정말 우리의 그냥 구원자가 아니라 신학적으로 전인적인 구원자죠. 우리의 영과 혼과 육을 다 구원하시는 구원자시거든요. 저희 학교를 보면 제가 2015년 9월 2일부터 여기 와서 새벽 예배를 하기 시작했는데요. 마치 목사님이 지난주에 설교하셨죠. 설교 제목이 잃어버린 자리를 되찾아가는 길, 용서와 사랑의 자리로 인도하셨는데, 저는 이 자리로 하나님이 인도하신 거는요, 끝없이 이 학교에 대한 걱정, 근심이 많았거든요. 그래서 와서 기도할 수 있는 거는 예수 향남 기도학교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거는 제가 우는 것밖에 없었어요. 사실은 날마다 울어서 그때 눈이 너무 아팠어요. 근데 끝없이 그러면서 선포하게 하신 것은 이 학교는 하나님의 학교라는 것을 말씀하셨거든요. 하나님이 주인이시라는 거죠. 하나님이 실제적인 이사장님이고 교장이라는 거였거든요. 그래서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리고 하나님이 가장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신 것 같아요. 이 학교를 향한. 그래서 저와 아내의 기도의 앞에 문구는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예요. 이 학교를, 제 삶을, 제 영혼을 전인적으로 구원하시는 하나님, 주님 앞에 우리가 선다면 여러분의 현실적인 여러 가지 문제도 주님 앞에 내어놓고 맡긴다면 모든 부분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선, 구원, 그 구원은 딴 게 아니죠. 로마서 8장 28절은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는데 그 29절의 말씀이 그거잖아요. 예수님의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는 거잖아요. 우리를 끝없이 예수님의 형상으로 본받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거거든요. 그게 복인 줄 믿습니다. 그런 복이 여러분 모두에게 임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는데 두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끝없이 갈라디아 사람 같을 수 있는 것 같아요. 하나님 주신 은혜에 충만할 때는 오직 믿음으로 갔는데 세상에 여러 가지 가치가 들어올 때는 아, 이래서 되는가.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께 더 붙들리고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오해 그 바보 잊지 마세요. 오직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그 믿음을 잃지 않는 여러분이 되시길 원하고 제가 되길 원합니다. 그리고 끝없이 하나님이 주시는 복은요, 말씀드리면 세 가지 복이 있는 것 같아요. 우리 아이들에게도 늘 나누는 복이었는데요. 끝없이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회복시키시는 것 같아요. 예수님의 형상으로, 하나님의 형상으로. 두 번째 복 기대하십시오. 딴 게 아니고 하나님은 날마다 공급되는 말씀을 통해 세상 속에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극복할 수 있는 힘, 복을 주시는 것 같아요. 극복. 그죠? 그리고 하나님 주시는 축복은요, 딴 게 아니라 임마누엘의 축복을 주시는 것 같아요. 늘 함께 하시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면 두려워할 필요도 없고 걱정할 필요도 없잖아요. 근데 저도 두려움이 있고 걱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예 그 바보 하거든요. 주님을 바라보는 거죠. 말씀을 바라보고 주님 앞에 잠잠히 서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에게도 늘 주님과 함께 하시는 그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샬롬의 축복을 주는 임마누엘 샬롬의 축복이 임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